정수민 씨는 2024년 4월 허리 통증으로 서울의 한 정형외과를 방문해 의사 진단을 받고 비급여 시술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 지시하는 대로 진료와 시술을 받고 귀가했지만 기대했던 만큼의 효과를 느끼지 못했고 비용과 설명 방식에 대한 불만도 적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수민 씨는 한 포털 사이트 병원 후기 게시판에 자신의 경험을 정리해 글을 남겼습니다. XX병원 허리 진료 후기 1점 비급여 시술만 권유하고 설명은 부족했습니다. 돈만 밝히는 병원처럼 느껴졌고 다시 방문하고 싶지는 않네요. 글에는 병원 이름이 그대로 적혀 있었고 짧은 시간 안에 조회수와 공감수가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병원 측은 2024년 5월 해당 후기가 허위사실로 병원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수민 씨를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고 수민 씨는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 출석 요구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느낀 대로 솔직한 후기를 작성한 것뿐인데 형사사건으로 번지게 되자 수민 씨는 큰 당혹감과 불안을 느꼈습니다. 이에 수민 씨는 형사 전문 변호사를 찾아 사건을 의뢰하게 되었습니다. 사건을 맡은 변호사는 감정적으로 호소할 것이 아니라 표현의 법적 성격을 수사기관에 설명하여 수민 씨의 억울함을 풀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문제가 된 문구가 사실을 단정한 허위 주장이 아니라 개인적 경험에 기초한 평가와 의견임을 주장해야 했습니다. 변호사는 진료 기록과 결제 내역을 토대로 비급여 시술 권유 자체가 실제 있었던 사실이라는 점을 정리했고 돈만 밝히는 병원 같다는 표현은 사실 적시가 아닌 주관적 평가에 불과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해당 글이 병원을 비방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소비자로서의 경험을 공유한 후기 성격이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어필했습니다. 검찰은 변호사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2024년 9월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은 문제의 후기는 다소 거친 표현이 포함되어 있기는 하나 허위 사실을 단정적으로 적시했다고 보기 어렵고 형사처벌로 제한할 정도의 위법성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수민 씨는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을 받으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인터넷에 남기는 익명의 후기라고 해서 모두 안전한 것도 아니고 반대로 부정적인 후기를 작성했다고 해서 곧바로 처벌 대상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불만을 표현할 자유는 보호되지만 표현 방식과 문장의 구조에 따라 법적 의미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실처럼 보이게 단정하거나 범죄, 비윤리적 행위를 암시하는 표현은 자칫하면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무심코 남긴 후기 하나가 형사사건으로 번질 수 있는 시대인 만큼 감정이 앞서는 표현보다는 법적 기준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며 관련 문제에 연루되었을 때에는 신속하게 형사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